케이스타는 1993년에 중국 심천에서 설립했습니다. 현재 태양광 인버터, UPS, ESS용 PCS를 개발해서 제조하고 있습니다. 저희 2018년에 출하량이 4.5GW를 이뤘습니다. 현재까지 전체 설치량이 21GW를 달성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 시장에서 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저희 케이스타 코리아는 2018년에 한국에서 설립하여 한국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현재 주로 10kW부터 50kW까지 스트링 인버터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 다스테크와 공동 개발해서 대용량 인버터, 메가급 인버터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 새로 출시되는 제품 100kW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이번 연도 상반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100kW 인버터는 버전이 두 가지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는 저희 DC 고압 버전으로 나올 거고, 나머지 버전은 저희가 다채널로 저압 버전으로 나올 거예요. 네.